호세아서 6장 3절은 여호와를 알자, 힘써 여호와를 알자, 그렇게 말합니다. 안다라고 하는 말이 히브리어는 야다인데, 이 히브리어가 갖고 있는 의미는 풍성합니다. 먼저 머리로 알다, 이해한다라는 의미도 있고, 그것뿐만 아니라 또 경험한다, 체험한다, 그리고 관계를 맺는다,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기대한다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고요. 우리가 하나님을 알자라고 말했을 때는 머리로 알고 수긍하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전 삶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체험하자고 하는 뜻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하나님을 이처럼 만나고 나면 삶의 변화가 나타나게 돼 있습니다. 신약 성경에 하나님을 알았던 인물, 대표적인 인물은 사도 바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하나님을 만나고 체험하고 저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빌립보서 3장 7절부터 10절까지에서 고백을 합니다. 그가 말합니다. 내가 전에 내게 유익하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들, 그 속에는 아마 권력도 있을 것이고 지식도 있을 것이고 명예도 있을 것입니다. 그리고 물질도 있을 것이고요. 이 모든 것들이 전에는 내게 유익하다고 생각했었는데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 비하면 그것들은 다 배설물과 같다. 이제는 내가 그것들을 다 배설물로 여긴다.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. 이처럼 하나님을 알면, 하나님을 만나고 체험하면 우리의 삶이 변화되고 달라지게 되지요. 구약 성경에 하나님을 알던 인물, 대표적으로 다니엘과 세 친구들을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들은 하나님을 알았기에 놀라운 모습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자들, 누가 하나님을 아는 자들인가, 하나님을 아는 자들이 보여주는 삶의 모습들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. 첫 번째로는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체험하고 나면 하나님에 대한 열정, 엄청난 하나님을 향한 열정이 솟아나게 됩니다. 그래서 육신적으로 닥치는 위협이나 또 손해보는 일들이나 이런 것에 아랑곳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일어날 수가 있는 것이죠.
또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은요, 큰 생각을 품습니다. 큰 생각은 무엇입니까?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결국은 이기실 것이라고 하는 믿음을 갖는 겁니다. 그런 큰 생각을 품을 때 우리의 태도와 우리의 삶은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. 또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은 담대한 태도를 가지게 됩니다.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얼마나 담대했습니까? 사자굴에 던져지는 것도 풀무불에 던져지는 것도 두려워하지 않았죠. 그리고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은 그 안에서 참된 평안을 맛보면서 살 수가 있습니다. 세상이 요동할지라도 흔들리지 않고 참 평안을 누리는 사람들입니다. 이것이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. 호세아 선지자가 6장 3절에서 하나님을 힘써 알자고 했고, 또 6장 6절에 보면 주님께서 내가 원하는 것은 제사와 제물이 아니고 여호와를 아는 것이라, 나를 아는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. 왜 그랬을까요? 그것은 머리로 깨닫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. 우리의 삶 전체가 변화되는 것이지요. 올 한 해 여호와를 힘써 아는 우리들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